매일 출근하면 생기는 직장의 별별 일들. 속에 담아두고 있는 직장 스트레스가 있다면 같이 이야기하고 풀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직장인의 마음을 풀어주는 심야라디오 디제이 줄리입니다. 직장에서 생기는 별별 일들, 디제이 줄리가 편히 고민 상담 해드릴게요. 오늘은 어떤 직장인이 고민이 있어 잠들지 못했는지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저한테 관심 보이는 여직원, 고백 언제 할까요? 라는 제목의 사연이네요. 드디어 사내연애의 시작인가요? 안녕하세요. 직장 삼 년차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장 삼 년차 대리입니다. 회사 집, 회사 집으로 이성 만날 곳이 없던 저. 얼마 전 사주를 보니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주변을 잘 둘러보라. 그래서 회사를 잘 둘러보던 차. 은근 제게 플러팅을 하는 여직원이 한 명 있습니다. 타 부서에 최근 이직한 또래 여성인데요. <laughs> 줄리님, 제가 눈치가 없어서 알아차리지 못한 건지 아니면 그린라이트가 아닌지 한번 봐주세요. 일단 첫 번째, 그 여직원이 잡담을 할 때 굳이 제 파티션 옆에서 해요. 제가 있는 자리가 탕비실 입구 쪽이긴 한데 탕비실에서 해도 될 것을 제 옆에 서서 이야기하는 게 저한테 말을 걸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대리님은 넷플릭스에서 그거 보셨어요? 그거 재밌어요?
그냥 수다만 떨면 몰라요. 은근슬쩍 이성 이야기를 꺼냅니다.
아, 요즘 제 친구들 다 소개팅한대요. 저만 소개팅 해준 사람 없어요. 이대리님 주변에 누구 소개해줄 사람 있어요?
이거 소개팅하고 싶다고 저한테 어필한 거 맞죠? 일단 이것만 있으면 제가 사연 안 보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하나가 더 있어요. 한 번은 저한테 괜히 말을 걸면서 먹을 것을 주더라고요.
박대리님, 이거 마카롱 드실래요?
마카롱 제가 좋아하는 거 어찌하시고.
이거 드실래요? 이거 드실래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단 거 없으면 못 사는데 어찌 저한테 마카롱을.
딱 이 마카롱 줬을 때 제가 우연히 회식 때 회사 근처에 마카롱 맛있다는 데 있다고 말했거든요. 그걸 들은 걸까요?
아, 이거 그냥 받은 건데 제가 단 걸 못 먹어서요. 아, 그냥 하나씩 나눠드리고 있어요.
괜히 저한테 주려고 다 돌리는 느낌도 들어요. 그거 있잖아요. 저만 주기 그래서 괜히 다 돌리면서 저한테 주는 거. 그게 약간 티가 났달까요?
마카롱 잘 먹을게요. 아, 네.
참 그래요. 사람이 마카롱으로 마음을 받았는데 뭐라 대답을 안 해주면 저쪽도 조금 기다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퇴근 후에 마카롱 카페에 가보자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뭔가 한번 밀어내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일정이 있어서 한번 거절한 것 같은데. 여자는 가끔 반대로 말한다고 하잖아요. 가란다고 진짜 가? 처럼. 괜찮다고 하면 두 번 안 물어보면 좀 그래야겠죠? 어떻게 고백해야 좋을지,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지. 줄리님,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 어떻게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분은 관심이 없어요. 이게 약간 회사에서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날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헷갈리게 하는 거는 그냥 관심이 정말 헷갈릴 정도로 있는 정도고요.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느끼는 정도면 나한테 관심이 있다고 확신할 수 있어요. 누가 날 보고 있다. 눈이 자주 마주친다. 그리고 나에게 먹을 걸 준다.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준다. 내 말에 웃어준다. 이거 모두 착각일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직장 생활할 때 웃겨서 웃고 그리고 음식은 다 나눠 먹었고 심심해서 말 걸 수도 있는 거고요. 심심해서 말 걸었는데 그게 다 관심이고 사랑이라고 볼 순 없죠.
그냥 뭐 따로 연락을 해서 어, 끈질기게 나 뭐 하는지 물어보거나 자꾸 나와 약속을 잡으려고 하거나 나와 있는 그런 공간을 뭐 내가 느낄 정도로 상대방이 하고 있다 이러면은 인정인데, 그게 아닌 모든 것들은요, 애매하게 이거 막 의미 부여를 해서 이거 막 나 좋아하는 거 아닌가, 이거, 이거 그린라이트 아닌가 생각할 때는 모두 다 아니에요. 그냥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더 편해요. 어쨌든 이제 그래도 고백을 안 한 게 다행입니다. 여기서 고백을 했더라면, 어, 고백을 한 뒤에 상황을 어떻게 처리할까 물어봤으면 좀 난감했겠지만 고백을 안 하길 잘했습니다. 고백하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플러팅도 아니에요. 그 모두 아니에요. 그냥 이분은 그냥 대화한 거고 그냥 수다 나눈 거고 그냥 마카롱 나눠준 것 뿐이에요. 조금 더 많은 이야기, 좀 확신이 좀 들만한 그런 때가 있으면 다시 사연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이게 정말 고민이어서 보내주신 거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거는 시그널도 아니고 그린라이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누가 날 좋아한다? 저 사람 나 좋아하나? 라고 싶으면 아닐 확률이 많고요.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하는 거면 좋아할 확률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직장 고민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사연 보내주신 분께 추천곡 노이즈의 착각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